강남구 전체에서 한 2등 정도 하셨다고.
영혼을 바쳤죠.
공부해서 서울대 가는 게 더 편하다.
그렇죠. 처음에 책을 봤을 때는 내가 처음에 중요하다고 느꼈던 부분만 생각이 나는데 제일 쉬운 게 없다.
자랑하고 싶은 것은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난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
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초엘리트 한 분을 좀 어렵게 모셔봤는데 박형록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는 도봉구에서 오고 싶은 경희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박형록 원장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단 공부법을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요새 이제 수능이랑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수능 어땠었는지 좀 제 기억나세요? 몇 년도 수능 보셨죠?
02년도에 수능을 치러서 03학번으로 입학을 했습니다.
혹시 어느 학교를 지원을 하셨었는지.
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이랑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이 두 군데를 지원했었어요.
네. 아, 그렇게 두 개만 지원하셨어요?
네네.
그래서 둘 다 혹시?
네, 둘 다 합격을 했습니다.
둘 다 합격을 하셨었고, 수능을 평소보다 조금 잘 보셨다라고 제가 얼핏 듣기로는 강남구 전체에서 한 2등 정도 하셨다고.
제가 듣기로도 그랬던 것 같은데 거의 틀리지 않았죠.
<laughs> 영광입니다. 거의 틀리지 않았대, <laughs> 진짜.
성적 보면 알아요.
한의대로 진로를 결정하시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거였나요?
제가 수험생 때 한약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한의대에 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, 제가 알러지 비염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너무 심할 때는 이제 콧물이 물처럼 줄줄줄 나와서 집중도 안 되고, 이게 시험 볼 때 알러지 비염 증상이 나타나면은 시험을 제대로 칠 수 없을 정도로 증상이 심했었는데, 이제 그런 증상들을 한약 먹고 바로 이제 호전이 되고 거의 완치되다시피 해가지고 이제 한의학에 좀 신뢰도 생기고 호기심도 생겼던 것 같아요.
아, 네. 집중도 잘 안 되고. 잠은 하루에 좀 몇 시간 정도 주무시는 편이어서, 저희 때는 이제 사당오락이라 그래서
그리고 저는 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한 번도 잠을 줄여가면서 공부한 적은 없었고요. 저희 수험생 환자분들이 오셔도 항상 잠 자는 시간은 절대 줄이지 말아라. 너무 많이 자는 건 문제가 있지만 6시간 반 이상은 꼭 자야 실제로 공부할 때 집중력도 떨어지지 않고, 피곤한 상태로 계속 공부를 해봤자 학업 능률도 떨어지기 때문에 수면 시간을 줄여가면서 공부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.
성적이 굉장히 좋으신 편이었는데 그 본인만의 공부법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교과서가 눈에 익을 때까지 굉장히 많이 읽었어요.
흔히들 이제 말하는 눈에 발라라 라고 이제 저희가 한의대 시험 기간에 얘기를 하는데,
그 뒤에 정리된 부분이나 노트 필기나 아니면 문제풀이 이런 거를 나중에 했던 편이었고.
1부터 100까지를 공부해야 되는데 1부터 10까지 한번 보고 뭐 11부터 20까지 보기 아니라 1부터 100까지를 계속해서 보는 약간 이런 말씀이시죠.
그렇죠.
그려지는 정도, 완전히 암기까지는 아니더라도.
암기까지는 아니어도 어떤 내용이 어느 부분에 있다 정도는 알 때까지 계속 읽었어요.
학생들이 좀 많이 범하는 실수가 항상 이제 뭐 제일 중요한 내용만 뽑아져 있는 요약본 같은 것만 본다던가, 그거를 미리 보고 나서 이제 다른 내용을 또 이제 공부하려고 하면은 머릿속에 이제 그 내용만 있어서 실질적으로 이제 교과서 같은 걸 보게 돼도 중요한 부분만 눈에 들어오고 나머지 부분은 눈에 안 들어오거든요. 책을 아무리 여러 번 읽어도 계속 중요했다고 표시된 부분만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다른 내용은 굉장히 안 들어와요. 그렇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1페이지부터 50페이지를 계속 가벼운 마음가짐으로 읽어서 처음에 책을 봤을 때는 내가 처음에 중요하다고 느꼈던 부분만 생각이 나는데, 다음에 또 한번 다시 볼 때는 그때 놓쳤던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게 되거든요.
계속 본다.
그럼 또 거기서는 그때 그걸 얻어가고, 그다음에 또 봤을 때는 또 놓쳤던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보게 되고, 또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은 다시 또 보게 되면서 더 머릿속에 남고, 이렇게 하면서 좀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은
저도 수능을 좀 많이 찍었는데 언어 영역이 어려워서
수능에 찍었어요? 찍는 거에 대해도 팁이 좀 있는지.
네, 그게 많이 맞았는데, 확실한 거는 번호당 할당된 퍼센트가 정해져 있긴 있어요. 내가 나머지 문제들을 다 맞았다라는 확신만 있으면 숫자를 좀 세보고 제일 안 나온 숫자에 베팅해보는 것도 상당히 확률적으로 높다.
이거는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나머지 문제를 맞출 확률이 높은 학생인 경우에,
나머지가 정답이라는 가정하에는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제일 합리적으로 찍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마음가짐이나 뭐 다짐 같은 게 좀 있었었나요?
공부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. 빨리 최대 기간에 끝내고 더 이상은 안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공부하기 싫은 마인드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.
내 인생에 재수는 없다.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더 길게 공부하지 않을 수 있다. 이런 마인드로. 그러면은 원장님께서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?
공부는 사실 절대 쉽지 않거든요. 누가 해도 어렵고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. 이렇게 말하는 게 효율이 많이 나오는 도구로서는 공부만큼 제일 쉬운 게 없다.
똑같이 투자와 노력을 했을 때 더 가성비 좋고 효율이 잘 나오는 거는 다른 것보다는 공부 쪽이 맞는 것 같다.
그렇죠. 특히 수험생이나 학생이라면 학생의 공부는 공부라고 하는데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.
그래서 이제 입학을 했어요. 한의대 처음 들어갈 때 대학생활에 대한 환상이라던가 어떤 학문에 대한 그 열망 같은 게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한창 그때가 이제 허준 세대라 그래서 90년대 후반 학번, 뭐 2000년대 초반 학번에 한의대 이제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이 들어왔을 때,
한약의 큰 효과를 보고 한의대를 입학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침 한 번, 약 이렇게 한 번 한 사발 먹고 증상이 이렇게 다 좋아지는 그런 것들에 대한 환상이 좀 있었죠. 학교 입학하고 나서 자기가 이제 호기심이 생기니까 치료를 직접 해보거나 약을 먹어보잖아요. 생각만큼의 그 정도의 효과가 안 나는 경우가 꽤 많은 거예요.
인생은 드라마가 아니고 실전이니까
그러니까 그거를 몰랐던 건데, 졸업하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제 임상에 임하고 이제 환자들을 치료하고 하면서 이제 느끼는 바가, 환자들의 병이 단순히 약 한 번, 침 하나 이렇게 해서 나을 수 있는 병이면 그 병 자체가 깊지 않았던 거구나. 실질적으로 정말 병 자체가 깊고 상태가 좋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인간이 몸이 회복하는 데 시간이 필요한 거고, 어떤 침을 치료로 하던 뭐 한약을 쓰던 아니면 병원 가서 뭐 수술을 받던 아니면 심지어 수술도 바로 효과가 나진 않잖아요. 회복하는 기간이 필요하죠.
재활 기간이 필요할 수 있죠.
네, 그렇죠. 그런 것처럼 모든 치료에는 어느 정도 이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. 이런 걸 좀 깨우치고 그냥 단순히 환상을 가졌던 게 약간 멍청했었구나. 그냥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.
수능을 이제 앞둔 수험생들, 고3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?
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실 분 수험생들이라면 한의대를 이제 좀 지망하시는 분들이 볼 것 같은데, 한의학은 굉장히 임상에 특화된 학문이거든요. 환자도 직접 많이 봐야 되고 되게 많이 소통을 해야 되고 환자들이랑도 좀 공감을 또 많이 해야 되고, 그런 부분들이 한의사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상호작용하고 공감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성향에 내가 그런 사람이다 하면은 굉장히 좀 의사로서 만족감도 많이 들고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한의사로 살아가실 텐데 어떤 한의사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신가요?
제가 운영하는 병원 이름이 오고 싶은 경희 한의원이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환자들이 언제나 좀 마음 편하게 치료받으러 오고 싶어하는 그런 한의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2002학년도 수능에서 강남구 2등 하셨던 박형록 원장님 모시고 공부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. 내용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